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우리 일 학년 듣기 모의고사 지금 잘 따라오고 계시죠? 이제 이 회 dictation 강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보시니까요. 어떤 얘기 진행되고 있나요? I like my stylish fur 라고 하면서 내가 스타일리시한 이런 fur, 이런 뭐라고 해야 되냐, 모피라고도 하지만 우리 동물로 치면은 이제 이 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리시한 이런 털이 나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내 털은요, black and white, 검정색, 흰색이다라고 얘기하죠. 자, I have a special ability. 나는 특별한 능력이 있는데요. 자, 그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to release a liquid that smells really bad and strong if I'm scared of attacked. 자, 어떤 능력이냐면 liquid라는 건 액체예요. 이 액체를 release, 뿜는 그런 능력이 있죠. 자, 근데 그런 액체는요, 어떤 냄새가 나냐면 정말로 나쁜 냄새가 나고 정말로 강한 냄새가 납니다. 자, 언제요? 만약에 내가 be scared, 막 겁을 먹었거나 혹은 be attracted, attacked, 내가 공격을 받았을 때, 자, 그렇게 되면 내가 어떤 악취를 풍기게 되는 그런 하얀 색깔, 검은색 털을 가진 난 스타일리시한 그런 털을 가진 동물입니다. 그래서 우리 스컹, 스컹크에 대한 설명으로 기억이 나십니다. 자, 이 번으로 들어가실게요. 자, these hairpins are very nice. 자, 이 헤어핀들 전부 다 너무 예쁘다. 고맙습니다. 자, is there anything in particular you're looking for? 자, are looking for 하면 뭔가를 찾고 있는 이란 뜻이죠. 뭔가를 찾고 있다. 자, is there anything? 어떤 것이 있냐? In particular, 특별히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특히 네가 찾고 있는 그 무언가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자, I wanted to get one with pearls. 자, 내가 어떤 진주가 들어간 그런 것 하나를 갖고 싶은데요. But now I think I like the one. 근데 지금 내가 생각하기에 내가 좋아하는 것은 뭘 갖고 있는 거예요? With the bumblebee라는 이제 호박벌이 더 마음에 든대요. 자, 네, that's a wonderful choice. 어, 그거 굉장히 좋은 선택입니다. 해서 어떤 핀을 이 사람은 선택하게 되죠? 그렇죠? bumblebee라는 호박벌이 들어간 그런 헤어핀을 선택하게 되는 거죠. 자, 우리 삼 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Good morning. It's Monday. This is Dinah Smith with the weather forecast. 아, 좋은 아침이고요. 월요일입니다. 자, 저는 다이나인데요. 이 사람은요, 이 weather forecast, 날씨 이제 예보를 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자, it's raining now. 지금은 어때요? 날씨가 it's raining. B I N G니까 지금 계속해서 비가 내리고 있는 거죠. 자, but 하지만요, it will stop shortly. 여기서 shortly는 곧이란 뜻이에요. 곧 soon이란 뜻이죠. 하지만 그것은 곧 멈출 겁니다. 여기서 it이 뭘까요? 그치? raining 하고 있는 이 날씨가 곧 멈출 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자, this afternoon, 이번 오후에는요, it'll be sunny, 엄청 해가 쨍쨍할 것이고요. And there will be no clouds. 야, 구름 한 점이 없을 거래요. In the sky, 하늘에요. 자, tomorrow, 내일은 어떨까요? It's going to, 자, 뭐 할 예정이다? Rain again. 다시 비가 내릴 예정이랍니다.
자, please carry your umbrella. 당신의 우산을 꼭 carry, 들고 다니세요라고. 자, 비가 계속 올 거니까 우산 챙기세요라는 얘기죠. 자, when you go out. 언제요? 당신이 go out은 밖에 나가니까 동사로 우리 외출하다 정도로 정리를 해볼게요. 그래서 외출하실 때 이 도, 어, umbrella, 우산 가져가는 거 잊지 마세요라는 일기 예보였습니다. 자, 사 번 들어가실게요. So, did you do what I said? So, what I said. 내가 말한 것. What은요, 것으로 해석하면 참 해석이 잘 돼요. 자, 내가 말한 것 너 했냐? 라는 거죠. 자, did로 물어봤으니까 과거에 대한 질문이에요. 너 내가 말한 거 했어? 이런 얘기죠. Yeah, Mom, I just finished my homework. 자, 내가 말한 게 뭐였냐면, 아, 내가 막 내 숙제를 finish, 끝난 거니까 내가 말한 건 뭐 한 거였을까? 어, 엄마가 숙제해 그랬던 거, 그거 끝냈냐? 그랬더니, 어, 내 숙제 끝냈어요. 이런 얘기가 되겠죠. Good, 좋아. How about your piano practice? 자, 그러면 how about, 이건 어때? 자, 너의 피아노 연습은 어때? 자, 이제 숙제 끝났으면 피아노 연습은 다 했니? 라고 또 엄마가 체크를 하는 거죠. I finished that too. 네, 그것도 끝났어요. 자, 여기서 that은 뭐예요? 음, your piano practice가 되겠어요. 자, may I go out and play with Michael? 자, may I란 표현은요, 정말 정중할 때, 정중하게 부탁할 때, 그럴 때 쓰는 거예요. May I, 내가 이걸 해도 되겠어요? 엄마? 라고 정말 정중하게 부탁하는 거예요. Go out, 외출을 해서요. 내가 마이클이랑 play, 놀아도 될까요? 라는 거죠. Of course you may. 자, 당연하지. 너는 그래도 돼. 자, may I로 질문을 했기 때문에 you may, 너는 그래도 된다 라고 하면서 허락을 요청을, 허락, 허, 요청에 대한 허락을 해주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시죠? 자, 우리 이제부터 오 번으로 들어갈게요. Hello students, let me remind you about our upcoming field trip to the Museum of Natural History. 자, 우리 학생들 여러분 하면서 학생들한테 말할 수 있는 뭐 교사라던가 교장 선생님이라던가 그런 분들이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자, 내가요, let me remind you, 너한테 remind, 상기시키게끔 냅둬 주세요. 제, 제가 상기시켜 드릴게요 라는 표현이에요. 자, 오빠, 뭐에 관해서요? 우리의 upcoming, 다가오고 있는 field trip은 현장 학습이죠. 자, 지금 다가오고 있는 현장 학습에 대해서 제가 상기시켜 드릴게요 라고 현장 학습에 대한 설명이 들어갑니다. 자, 이 여행 현장 학습은 to 어디로 가는 거예요? The Museum of Natural History니까 자연 역사 박물관인 거죠. 자, 뭘 우리가 예, 어, remind, 회상을 시켜주는 거냐면 that 이하를 don't forget, 잊지 마세요 라는 걸 알려주려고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자, we are going on February twenty-eighth. 우리 이월 이십팔 일 날 우리는 갈 거다라는 걸 일단 잊지 마시고요. 자, we will leave at nine fifty in the morning. 오전 아홉 시 오십 분에 leave at, 우리는 떠날 거다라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그 버스는요, 우리를 어디로 데려다 줍니까? 박물관으로 데려다 줄 거다라는 거죠. 자, 제가 희망하기를요, you are excited about, 뭐에 대해서 굉장히 흥미롭다, 굉장히 막 흥분이 된다라는 거죠. 자, the trip, 자, 그 여행, 즉 현장 학습에 대해서 당신 여러분들 참 흥분되기를 저는 hope, 희망합니다 라는 거죠. 자, 현장 학습에 대한 어떤 설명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우리 육 번 들어가실게요.
Where did your class go for a picnic last Saturday? 자, where did you? 라고 물어봤어요. 자, did 과거입니다. Last Saturday가 지난 토요일이니까 야, 너 지난 토요일 날 어, 그 피크닉이라는 소풍 가는 거, 자, 그거 어땠어? 라는 거, 어디로 갔었어? 라는 거죠. Where이니까. 자, 그래서 where로 물어봤기 때문에 장소가 뜹니다. 자, we went up Mount 도봉이라고 해서 이제 도봉산을 갔다라고 해서 어디 갔다고요? 응, at Um, we went up Mount 도봉이라는 장소가 뜨죠. 자, what time? 자, 시간으로 물어봅니다. 자, 그럼 시간으로 또 대답을 하게 되어 있어요. 자, did you arrive at the mountain? 자, 그럼 그 도봉산이라는 곳에 자, 몇 시에 arrive at 도착을 했는데 라는 거죠. 자, 그랬더니 우리는 그곳에 몇 시에 도착을 했대요? 여덟 시에 도착을 했대요. 그쵸? 자, 그리고 우리는요, 뭐 하기 시작했어요? Began to walk up at uh, eight thirty라고 해서 여덟 시 반에 이제 우리는 걸어서 up, 올라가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when이라고 물어봤으니, 자, 우리 시간의 표현 at이라는 표현 열두 시라는 시간으로 대답을 하고 있죠. 자, 언제 그러면 그 the top of the mountain, 산의 top이니까 정상이에요. 정상에 이제 도달했냐라고 했을 때, 자, 우리는 그 정상에 열두 시에 도달했어요 라고 지금 이 우리 그 남자의 그 학급 아이들이 이제 산을 오르게 됐는데 그 산에 대한 장소와 시간, 그리고 언제 도착하고 언제 정상을 올랐는지 그러한 설명이 들어간 대화였습니다. 자, 칠 번 들어갈게요. 자, what are you reading? 자, 뭘 읽고 있니? 라고 what이라고 물어봤으니까 읽고 있는 게 뭔지에 대한 책에 대해서 얘기가 나와야겠죠. 자, I'm reading a book about. 자, 뭐에 관한 책이래요? 레오나르도 다빈치에 관한 책이래요. 그래서 책에 관해서 물어봐서 책에 관해 대해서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는요, 레오나르도 다빈치는요, was one of the greatest painters of all time. 자, 그 항상, 자, 그때 이 가장 위대한 painter, 화가들 중에 one of 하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one of the 뒤에는요, 이렇게 복수 명사가 떠야 돼요. 자, 여러 개 중에 하나가 말이 맞으니까, 자, 그래서 painter들 중에 one 하나였다. 즉, 그만큼 엄청 대단한 화가였다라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자, you are very interested in art, aren't you? 자, be interested in 하면 어디 어디에 관심이 있다라는 거죠. 자, 너는 엄청 예술에 관심 있지? 그렇지 않니? Aren't you? 라고 물어봐요. Yeah. 관심이 있고요. I wanna be a famous painter like Leonardo da Vinci. 나는 레오나르도 다빈치처럼 유명한 화가가 되고 싶어. Wow, that's cool. 그거 괜찮다. I think you can be a good painter. 내 생각엔 너가 좋은 화가가 될 수 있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팔 번으로 들어가실게요. 자, Kelly, guess what? 자, 어, guess what? 야, 한번 맞춰봐. 이런 거예요. I'm going to Japan during summer vacation. 어, 되게, 자, 이 사람 어디로 간대? 일본으로 간대요. 어, 뭐 하는 동안요? Summer vacation, 여름 방학 동안에, 어, 여름 방학 때 우리 일본으로 막 놀러 간다고? Guess what? 야, 있잖아. 뭐 이런 얘기예요. 자, sounds great. 오, 좋겠다. What are you going to do there? 자, 여기서 there는 이 Japan이 되겠죠? 자, 일본 가면 너 be going to do 뭐 할 건데? 라고 해서 what이라고 물어봤어요. 자, 그래서 이 사람 뭐 하는지 얘기를 합니다. 자, I'm going to Disney World라는 어, 일본의 디즈니 월드가 제일 좀 유명하죠. 그래서 디즈니 월드에 난 갈 예정이고 I can't wait, 기다릴 수가 없어 라는 말은 정말 너무 기대가 된다 라는 얘기예요.
어, 정말 I'm so jealous of you. Be jealous of you는 항상 너가 엄청 엄청 막 부럽고 질투나 죽겠어. 뭐 이런 긍정적인 표현이에요. 자, 어, 나 너 정말 질투나 뭐 이런 표현이에요. 아, 너 너무 envy you. 너 진짜 너무 부럽다. 이런 정도의 느낌으로 보실게요. 자, I'm really looking forward to my trip. I am looking forward to 하면 뭐뭐 하는 걸 학수, 고대한다. 정말 기대가 된다는 표현이죠. 나 진짜로 그 trip, 그러니까 어디로 가는 여행이죠? 그치? 일본으로 가는 그 여행이 나 너무너무 기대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 일본 가니까 좋겠지? 지금 그런 어, 대화가 되겠습니다. 자, 구 번 보실게요. 자, 전화라는 상황이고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린다? 저는요, 알버트인데요. 어, 안녕, 알버트. What's up? 무슨 일이야? 그랬더니, Can we do our math homework together? 자, can we? 이거 같이 할까? 라는 거죠. 자, do homework 하면 숙제를 하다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숙제? 우리 수학 숙제를 together 함께 할까? 자, I need your help. 왜냐면 내가 네 도움이 필요해서 그래. 하고 이제 전화를 건 겁니다. 어, no problem. 문제 없지. 당연히 괜찮다라는 표현이고요. 아, 근데 있잖아. Anyway, do you have Cindy's number? 너 Cindy 번호는 아니? I changed my cell phone. 자, 내가 내 핸드폰 번호를 바꿔가지고 so all the data is gone. 그래서 내가 거기 있던 모든 데이터 정보가 다 is gone. 가고 없다라는 거죠. I will text you her number right away. 자, 그럼 내가 text 동사로 이제 문자를 하다는 뜻이에요. 내가 너한테 그녀의 핸드폰 번호를 right away 지금 당장 이제 문자를 해줄게. 그래서 고마워 라고 얘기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자, 이들은 일단 같이 어, 수학 숙제를 같이 하긴 하겠죠. 이 대화가 끝나고 나면 또 문자도 주고, 그쵸? 자, 십 번 가실게요. 자, Carl, can you come give me a hand? 자, give me a hand 라는 표현은 can you help me? 자, 이런 뜻이에요. 자, 나한테 손을 줄 수 있니? 손이라는 건 help의 의미가 있어요. 자, 너 여기 와서 나한테 손을 좀 줄래? 즉, 날 좀 도와줄래요? 이런 표현이에요. 물론이죠. What can I do for you, mom? 엄마, 제가 뭘 해드릴까요? Can you take a photo of me? 자, 내 사진을 좀 can you take a photo 찍어줄래? 라고 부탁을 하죠. 자, can you라는 표현은 이렇게 부탁할 때 쓰는 거예요. 자, holding this bag. 자, 내가 이 이제 가방을 holding, 지고 있는, 들고 있는 그런 나의 사진을 들어, 어, 찍어줄래? 이런 표현이죠. 아, 문제 없죠. 근데 이 사진은요, for, what's for, 뭐를 위한 거예요. 즉, 용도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엄마, 내가 이 사진, 엄마 사진, 가방 들고 있으면 그거 사진 찍어 드릴 건데, 근데 그거 왜 제가 사진 찍어 드리는 거예요? 용도가 뭐죠? 이렇게 물어본 거죠. I'm going to send it. 자, 그 사진을 내가 보낼 건데 to my friend, 내 친구한테 보낼 거야. 자, 그녀가 나한테 이 가방을 as a present, 선물로서 줬기 때문에 내가 선물 인증샷을 보내야 되니까 너가 내 가방 들고 있으니까 너 좀 찍어줘. 이런 표현이에요. 엄마 귀엽다, 그쵸? 어, 오케이, say cheese, say cheese 하세요, 엄마. 하고 이제 사진을 찰칵 찍게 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say 김치라고 하죠. 이제 외국은 say cheese 이런 표현을 쓰네요.
자, 십일 번 들어가실게요. John, I got a call from the airline. 자, John, 내가 전화 한 통을 받았는데요. 누구한테부터 받은 거예요? Airline이니까 이제 그 공항 항공사에서 받은 거죠. 자, we cannot fly today. 오늘요, 우리는요, fly, 날 수 없다라는 건 이제 비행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원래 우리가 이제 비행기를 타고 어디 갈 예정이었나 봐, 오늘. 근데 전화가 와서, 어, 우리 못 간대. 자, 그러면 뭐로 물어봐야 돼? 원래 비행이 취소되는 건 보통 날씨 때문이죠. 그래서 왜 bad weather? 날씨가 안 좋대? 그랬어요. 그랬더니 어, 그쵸? Yes. Should we stay here one more night? 자, 그럼 우리 여기서 하룻밤 더 그냥 stay, 지내야 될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Well, there is an express bus. Express bus는 고속버스예요. 그래서 고속버스가 있긴 한데, uh, if we leave now, 우리가 지금 떠나면 we can be back tonight. 우리 오늘 아마 돌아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랬더니 let's hurry then. 자, 그럼 빨리 서두르자 하고 고속버스를 타게 되겠습니다. 자, 우리 십이 번 들어가실게요. 자, Abby, I saw you at the hospital yesterday. 자, yesterday가 어제니까 시제가 어때요? 라는 과거가 떴어요. 자, 내가 너를 병원에서 어제 봤는데 라고 얘기해요. 어, 정말? Why didn't you say hi? 왜 say hi? 안녕? 인사 안 했어? 물어봤죠. 자, you're too far away. 자, 너가 너무 far away, 멀리 있어서 내가 인사를 못했다라는 거야. 자, where were you sick? Were you sick? 그러니까 너 아팠어? 너도 아파서 병원에 있었어? 라고 물어보는 거죠. No, I was visiting my grandma. 아니, 내가 내 할머니를 방문하고 있었는데, 자, 그 할머니가 거기 있었어. Until the weekend. 주말까지 거기 있었어. 자, what about you? 너는 어때? 그러니까 너는 왜 병원에 있었어? 라는 거 물어보는 거 있죠. I had my eye checkup. 나는요, 내 eye checkup이니까 이제 안과 검진을 뜻하는 거예요. Checkup은 검진이죠. 그래서 내가 내 안과에 가는 그 검진 때문에 나는 가 있었어. I get it every year. 나는 그 안과 검진을 eye checkup을 it이죠. 자, every year니까 매년 받는다라는 거예요. 아, see. 아, 그렇구나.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십삼 번으로 넘어갈게요. Dad, I'm so excited right now. 지금 당장요. 저는 엄청 신나요. 엄청 흥분돼요. 이런 뜻이에요. Calm down, honey. 어, relax 해 말이에요. Calm down, calm down, relax. 어, 차분해져, honey야. 괜찮아. Don't run near the water. 자, 그 물 주위에 뛰지 마. Okay, can we go on that water slide? 자, 그럼 그쪽에 있는 저 물 슬라이드, 그 미끄럼틀, 그쪽으로 전 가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아, 여기 워터파크인 것 같아, 그쵸? Of course, 물론이지. But let's do some warm-ups before we go in the water. 자, 근데 우리 뭐 하기 전에, 물 in the water, 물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자, warm-up이라는 건 이제 우리 스트레칭 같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몸을 좀 따뜻하게 해주는 어떤 그런 작업들, 스트레칭이 되죠. 물 들어가기 전에 해줘야 되죠. 안 그러면 심장이 놀래니까. 자, 그러니까 여기 워터파크가 맞는 것 같아. 자, sure, can't wait to try it out. Cannot wait to 동사 원형하면요. 뭐뭐 하는 걸 기다릴 수가 없더라. I'm looking forward to랑 바꿔 쓸 수가 있겠죠. 자, I am looking Forward to trying랑 바꿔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러니까 나는 뭘 지금 엄청 학습 고대한다는 거예요? Try out. 어, 내가 저걸 지금 시도하는 거. 그러니까 그 water slide가 진짜 저 높은 데서 밑으로 훅 하고 내려오는 거잖아요. 진짜 무섭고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하는 거를 지금 try out, 시도해보는 걸 내가 너무 기대가 돼요. 라는 얘기예요. I'm glad that you like it here. 어, 너가 여기 좋아해서 마음에 든다. 라고 하면서 아이고, 워터파크 잘 데려왔네. 어, 이런 소리가 되겠습니다. 자, 십사 번 가실게요. Amy, is there a flower shop around here? 자, flower shop이라는 건 이제 꽃 파는 가게죠. 자, around here니까 여기 주위에 어, 꽃 파는 가게가 있어요? 라고 물어봤어요. 자, I need to buy some flowers for my sister's birthday. 자, 내가 그 꽃을 좀 buy, 사야 할 필요가 need to 있는데, 자, 뭘 위한 거야? For 내 언니의 생일 때문에. 보통 생일날 우리 만만한 게 또 꽃 선물이에요. 그래서 꽃 사려고 여기 주위에 이제 꽃가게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yes, I know a good one. 어, 내가 좋은데 하나 알죠. 자, 일단은요. First, walk straight 쭉 가세요. For two block, 두 블락을 쭉 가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turn right, 오른쪽으로 도세요. 하고 지금 길을 알려주는 상황이죠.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요. Go straight for one more block. 한 번 더 가세요. 그리고 나서 turn left, 왼쪽으로 도세요. 자, 그러면 turn left, 왼쪽으로요? 라고 다시 한번 물어보죠. 어, 맞습니다. 자, you will see it. 그럼 그걸 보게 될 겁니다. On your right. 네 오른편에서 보게 될 것인데요. 자, 그것은 next to 어디 옆에 있냐면 the gas station이라는 우리 그 가스 기름 넣어주는 그런 주유소를 얘기하는 거죠. 자, 그 옆에 위치할 겁니다. I see. Thanks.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이분은 꽃을 사서 생일 파티에 가도록 하겠죠. 십오 번 들어갈게요. 자, did you join any of the school club? 자, 이 school club 하면 뭐 우리 학교 동아리 정도로 보실게요. 자, 우리 학교 동아리 어떤 것이라도 join, 이제 가입한 게 있냐라는 거죠. I'm on my way to join them now. 자, 지금 당장 나는 이제 join을 하려고, 즉 가입을 하려고 on my way 그렇게 하고 있는 중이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은요, is the deadline. 그러니까 이제 마감 기간이에요. 데드라인은 이제 죽는 선이니까 이제 마감 기간이거든. 자, remember, 기억나? 라는 거죠. Yeah, but I'm late for my piano lesson. 자, 근데 내가 어쨌든 늦은 거예요. 내가 또 피아노 레슨인데 그것도 왜 늦은 거야. So, 그래서 I need a favor. 그래서 부탁이 있는 거죠. I need a favor. 나는 부탁이 있어요. favor가 부탁이에요. 자, you want me to uh, sign you up? Sign up 이란 뜻이, 자, 이제 우리가 등록하다, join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너는 내가 너를 sign up, 그러니까 등록시켜주길 원하니 네가 지금 피아노 레슨 가야 되니까 바쁘니까 너 대신 내가 사인해줄까? 라는 그런 표현이죠. 어, yes please, 제발요. For the table tennis club. 자, 이 사람이 들어갈 동아리는 뭐예요? 테이블 테니스 클럽이래요. 자, sure, see you later. 자, 그럼 이따 보자 하고, 자, 이 사람이 친구가 대신 동아리를 가입해주고 이분은 지금 피아노 레슨을 하러 가겠죠. 자, 그런 상황입니다. 십육 번 들어가실게요.
자, Martha love your headphone. 어, 네 헤드폰 좋아. 네 헤드폰 사랑해. 이런 표현은요. 어, 네 헤드폰이 너무 마음에 들고 칭찬해주고 싶을 때 그럴 때 쓰는 표현이에요. 아, 나는 너 핸드폰을 사랑해. 라는 표현이 뭐라고요? 아, 너 핸드폰 진짜 이쁘다. 너 헤드폰 진짜 이쁘다. 이렇게 칭찬해줄 때 어, 그렇게 쓰는 표현이에요. Thanks, they're really good. 어, 근데 진짜 좋아. 자, 그 음악이라는 게 sound better. 훨씬 더 잘 들려. With them, 그걸로 들으면. 여기서 them은 headphones가 되겠죠. 헤드폰이 이렇게 두 개잖아요. 여기 이제 귀가 우리가 두 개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복수로 s가 들어가고 them으로 받는 겁니다. 자, I wanna buy a set. 내가 이제 세트로 하나 사고 싶었는데, 막 근데 그 브랜드가 is too expensive. 너무 비쌌던 거죠. 자, why don't you rent them? 자, 그러면 그런 경우에 them, 계속해서 우리 them은 헤드폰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rent, 그냥 돈 주고 빌리는 게 rent죠. 자, 빌리는 게 어때? 어, 사지 말고 빌려도 되잖아요. 그쵸? I rented this uh, from a store. 내가 어, 그 한 가게에서 이제 이것들을 나는 이제 빌렸는데 그래요. Can you really do that? 어, 너 진짜 그렇게 해도 돼? 라는 건 여기서 that은 뭐예요? 어, 그냥 빌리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이러한 헤드폰을 빌리는 게 그게 돼? 이런 표현이죠. 어, 몰랐던 거야. Yes, I will give you the name of the store. 어, 내가 그 store, 헤드폰 빌려주는 그 가게 이름을 너한테 줄게. 너도 가서 빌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뭔가 돈이 없고 내 버짓이 좀 모자라면 그래서 그걸 못 가질 때는요. 가끔 렌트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십칠 번 들어갈게요. Hi John, how was your weekend? 자, 주말이죠. Weekend는 주말입니다. 자, 그럼 평일은 영어로 뭐예요? 그치? Weekdays죠. Weekday. 자, weekday는 평일, weekend가 주말입니다. 자, 너 주말 어땠어? 자, was니까 과거에 이미 지난 너의 주말이 어땠냐? 라는 걸 물어보는 겁니다. It was a terrible. Terrible은 나쁜 말이에요. 어, 완전 테러 나면 기분 나쁘죠. 테러 나면 무섭죠. 어, 끔찍했어 라는 표현이에요. I had to go to the hospital. 내가 병원에요. Had to, 뭐, 뭐 했어야만 한다 라는 거죠. 내가 병원에 갔었어야 했어. 그니까 끔찍한 거겠죠. 자, because 이유가 뜹니다. 왜 병원에 갔을까요? I had a cold. 어, 감기 걸려서 병원 간 거예요. Oh no, that's too bad. 어, 안 됐다. Don't worry. 걱정하지 마. I'm better now. 지금은 훨씬 나아졌다 라는 표현이에요. What did you do last weekend, Jane? 자, 그럼 너는 지난 주말에 what did you do? 뭐 했냐? 라고 물어봤죠. 자, 나는요, went shopping. 자, go shopping은 쇼핑을 하러 가다라는 표현이죠. 자, 근데 이게 지난 주말이니까 과거잖아. 그래서 과거에 go에, 과거의 시제 went가 들어간 거예요. 자, 내가 내 친구들이랑 나는 이제 쇼핑 갔어 라고 하면서 이제 우리 제이는 진짜 재밌게 놀고, 자, 이 지금 남자애는 지금 병원 가서 고생을 했어요, 주말 때. 자, that sounds great. 어, 그건 좀 괜찮네. 어, 듣기 좋다라는 표현이죠. 그러니까 듣기 좋다라는 말은 오, 잘 됐네, 잘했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십팔 번 들어가실게요. 자, green beans라고 합니다. 자, Missus Carter, I'm delivering your order now. 자, 당신의 order, 이제 주문한 걸 얘기하는 거죠. 자, 그걸 지금 나오니까 시제가 am delivering 이라는 지금 전달하고 있는, 즉 배달하고 있다는 표현이에요.
자, 사십 킬로그램의 커피 bean을 말한, 말하는 거죠. 자, 그거 지금 전달하고 있는데 맞죠? 그래요. 어, 맞습니다. 자, 저는요, expecting, 기대를 하고 있는데, 자, 많은 customer, 손님들이 이번 주에 올 거라고 기대가 되어지기 때문에 지금 제가 사십 킬로그램나 많은 그런 커피 bean, 커피 콩이 지금 오고 있는 걸 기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Well, your coffee is the best in town. 당신 타운에서, 즉, 당신은 이제 그 어떤 동네에서 네 커피가 최고다. 뭐 이런 표현이에요. 자, 아, it's thanks to your beans. 자, 그거는 다 thanks to 너의 덕분이다 라는 거예요. 너의 beans, 당신의 그 좋은 콩 때문이다. 커피 콩 때문에 내가 이렇게 인기를 얻을 수 있었죠. 라는 어떤 겸손의 표현이에요. I'll have a cup ready for you. 제가 한 컵을 자, 너를 위해서 ready를 시켜 놓겠다라는 건 커피 한 잔 뽑아 놓을게요. 뭐 이런 거죠. 아, that's very kind. 어, 진짜 친절하시네요. I'll be there in an hour. 자, 제가 거기 언제 간대요? In an hour. 한 시간 in 후에 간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잘 되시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십구 번 가시고 마무리 이십 번 해드릴게요. 자, tell me, what did you do last weekend? 자, 계속해서 last weekend은 지난 주말이고 지난 주말은 과거니까 did라는 시제 보이시죠? 자, 너 지난 주말에 뭐 했어? What did you do last weekend? 자, I visited. 그래서 과거로 대답을 합니다. 내가 방문을 했어요. My uncle, uh, John. 항상 삼촌 이름 보면 John이에요. 자, 내 삼촌 어, 집에 이제 방문을 했어요. 자, 그는 어디 살아요? Lives in a small town near the sea. 어, 바닷가 근처에 있는 작은 그런 동네에 살고 있대요. 자, did you have a good time? 좋은 시간 보냈어? 그랬더니 물론이지. 난 그랬지. 내가 어떤 그 해변을 walk along 따라서 걷다라는 표현이죠. 그리고 그 바닷가에서 저는요, swim, 수영도 했어. 자, oh, I envy you. 어, 나 너 부러워. 이런 얘기예요. 바닷가에서 그렇게 수영하고 재밌게 놀면 부럽죠. How about you? 너는 어땠어? How was your weekend? 너의 주말은 어땠어? 그랬더니 oh, it was boring. 그냥 그거 엄청 boring했어. 그러니까 굉장히 지루했어. 라는 표현이에요. 자, 여기서 it은 뭐예요? 음, 당신의 그 주말이라는 주말이 어땠어? 했을 때 주말은 boring, 지루하게 만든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가 동사, 주어가 I만 돼도 나는요, 지루함을 느꼈다는 거니까 I was bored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수동태로 was bored 들어가면 I was bored. 내가 지루함을 느꼈을 때는 수동태로 be P P, I was bored가 되고요. 자, 주어가 it이라는 사람이 아니라 자, 뭔가 지루함을 주는 대상이 되면 그때는 it was boring이라는 이런 능동의 표현을 쓴다라는 거 그냥 한번 들어만 놓으실게요. 자, 이제 이십 번 마무리 해 드릴 겁니다. 자, 이십 번은 뭐래요? What time is it now? 몇 시예요? 라는 표현이죠. 자, 그러니까 열 시 반이다 얘기하고 있고요. 아, 정말 내가 가장 좋아하는 쇼가 지금 티비에 할 시간이네. 자, 그거 같이 보자. Let's watch it together. 이런 표현이죠. 자, I don't like watching T V. 나는 티비 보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왜, 왜 안 좋아? Why not? 이렇게 물어보죠. 자, it was a waste of time. 이 사람은 뭐래? it이라는 게 티비잖아. 그러니까 watching 티비가 나는 시간을 낭비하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난 티비 보는 건 별로 이렇게 하면서 이제 서로 티비는 별로 안 보고 싶어하는 사람과 티비 뭐 보고 싶어하는 사람 간의 어떤 대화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받아쓰기 강의 우리 진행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잘 이해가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희는 다시 삼 회 듣기 모의고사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